내가 너가 겪었던 거 또 겪는다고 나 똑같이 느낀 게 서준이 십일 층까지 혼자 올라가 버렸잖아.
어, 맞아, 맞다.
설보쌤 얘기하다가.
어?
나 그러고 뭐, 아, 이거, 이거, 이거 유서진이 아니고 똑같이 지금 <laughs> 하는구만.
어떻게 찾았어? 그러면 언니 계단으로 올라갔어요?
어, 소리가 나. 그게 소리가 나면서, 아, 열받네.
아, 맞아, 나도 이랬, 나도 이랬어, 나도 이랬어. 소리를, 소리가 들리는데? 아, 콧물 났어.
위다.
아씨, 콧물 났어.
십일 층에서 쓰길래, 어, 사 누르고, 우리 집 사 층이니까 사 누르고 십일 눌렀어. 사 열렸는데 없어. 어, 그럼 십일 층이다. 십일 층 딱 열던가, 이러면서 막 뛰어들어오던데?
응. <laughs> 놀란 거야.
<laughs> 야, 근데 웃긴 게 아줌마가 열고 들어가는 거 봤거든? 그때 따라 들어간 거 같아.
어,
선생님하고 얘기할 때.
어, 어, 어.
야, 그럼 그 아줌마 십일 층에 들어갔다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애는. 그게 진짜 은근히 서운하다.
서운해. 그러면 뭐, 뭐 이렇게 아줌마랑 얘기라도 하고 있었으면, 어, 너희 집 어디야?
음. 음.
이렇게 해줬으면 좋은데, 아줌마 쏙 들어갔다는 거야, 지금.
아니, 딱 봐도 좀 틀리잖아.
음.
근데 그러면은 충분히 했을 텐데.
맞아.
우리도 그때 그랬어. 부부랑 같이 타고 들어간 거야.
응.
또 근데 그 부부만 쏙 들어가신 거지.
음, 어, 그러니까.
근데 그분의 잘못은 아니야.
그지?
근데도 그냥 나 혼자 서운해.
어. 애가 놀란 거 아니까, 서준아, 사 누르기로 했잖아. 이제 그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되잖아, 우리는. 어딜 혼자 가!
아, 그러진 않았어.
<laughs> 우리는, 우리는, 나는.
애가, 애가 놀란 표정이 보였어가지고.
어, 그래.
어,
언니는 그러잖아. 나는 어딜 혼자 가, 지금! 죽을 때 나가는 거야! 이러면서 막, 어.
나도 그러지, 나도 그래.
엄마, <laughs> 괜찮아요?
<laughs> 우리 이제 겁나 히스테리 부리는데 이 언니가 되게 대단한 거야.
어, 맞아, 맞아.
이렇게 하는 게 신기해.
아, 나는 자기를 완전 수용했다니까? 내가 이렇게 고함을 지른다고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언니 그게 이제 머릿속에는 있거든?
어.
그치?
맞아. 내 감정을 뭐 억누르지 못해.
어, 궁둥이 이미 또 때리고 있어, 지금.
음.
너 새끼! 이러면.
감정 조절이 안 돼.
음.
막 화가 나, 한 번씩.
너 한, 안 그러는데? 별로.
아니, 근데 집에 있을 때, 사람 없을 때, 집이 전에.
그리고 정건우도
복식 호흡으로 하긴 하다. 번호! 그렇게
거의 그거 건우가 물에 뛰어들 때잖아. <laughs> 그것도 건우, 어,
수영복 안 입고 뛰어들 때.
어, 네.
<laughs>
갈아입혔는데 들어갈 때잖아.
어, 저번에 봤지?
어.
바람
언니 돈을 좀 열심히 벌어서 그냥 풀장을 하나 해.
수영장 하라니까.
집에다가 주택으로 이사 가세요.
그러니까 나도 그러고 싶어. 그러니까 초등학교 가면 선생님이랑 이런 토크를 하기가 좀 힘들다.
엄마 아빠 쌤이랑 얘기하기 힘들지.
아, 통합, 어, 그러, 그럴 것 같아. 담임선생님이랑, 어, 못할 것 같아, 잘.
좋은 반 선생님도 막 또 여러 명이니까 애들이.
야, 그런다잖아. 뭐가 그렇게 걱정이세요? 어머니, 뭐, 그럼 뭐 할 말이 없어.
네. 유찬이 정도면.
<laughs> 내 표정 봐봐, 내 표정.
<laughs> 아니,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하얘졌다, 하얘졌다.
이렇게 하면 너무 열혈 엄마라고 생각할 것 같아서.
어, 어머니 잘해요. 우리, 우리 서진이 잘해요. 뭐가 그렇게 걱정이세요? 하면은 할 말이 없어.
나는 엄마는 서진이랑 비슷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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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친구가 성향 자체나 하는 거나 기능 수준이나.
음.
초등학교 들어갔는데 그 통합반 선생님이랑 처음에 면담을 하잖아?
응, 응, 응,
여러 얘기를 했을 거 아니야. 근데 그 선생님이 했던 말만 나 지금 딱 뇌리에 박혀서 아직까지도 안 가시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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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제가 언제까지 이렇게 친절할 거라 생각하지 마세요. 이랬대.
오,
아, 진짜?
첫 만남에.
어.
근데 그때가 아마 주호민 사태가 터지고
어, 어.
아,
얼마 안 됐을 때였대. 언니 같은 스타일이야.
음,
어, 되게 조용하고 이렇게 잘 들어주고 약간 조곤조곤한 스타일이거든?
음,
근데 첫 만남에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야.
음, 음.
근데 지금은 사이가 엄청 좋대.
음.
근데 그 친구가 걱정이 너무 많이 돼서 학교를 보내놓고 말은 안 했는데
그렇겠지.
문 앞에서 기다렸어?
문 앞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대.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선생님한테 전화가 왔대. 애가 없어졌다고.
음,
근데 자기가 문 앞에 있었잖아. 그러니까 학교 내에는 있다는
어,
음, 음,
거잖아.
어, 어,
그러니까 바로 차 들어갔대. 선생님 만나가지고 뭐라고 첫 마디를 해야 될지 되게 고민 많이 되잖아.
어,
어떻게 애를 잃어버릴 수가 있어. 어떻게 뭐 평소같이 그랬을 텐데.
어.
음. 달라지지 않아. 그렇게 얘기한다고.
음.
맞아.
음,
어, 선생님도 많이 놀라셨죠? 이게 첫 마디였대, 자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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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고 나서 그 선생님이랑
어떤 상황이었?
음.
인 잘 됐다곤 하더라고. 근데 그 말 듣는 순간 나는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너 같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언제 잊어버리셨냐. 이제 나는 나 또 튀어가지고
약간 눈은 웃지만 입은.
<laughs> 야, 너 빨리 여기 보고 얘기해라.
어. 저가 T고 여기가 F예요.
맞아, 너는 우리가.
<laughs> 아니 나는 그러면 당연히 그 이제 애는 찾아야 되니까 일단 먼저 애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제가 병원에 있었는데 애는 없었는데 일단 나, 나중에 얘기하시고 언제 잃어버리셨어요? 가 난 먼저야.
음,
음,
화나는 건 이제 나중에 화내겠지. 생각 열심히 해서 지웠다 썼다 지웠다 썼다 했다가 하이톡으로 보내겠지.
너, 너는 어떻게 할 것 같아?
나는 선생님 잘못은 아니라고
아니, 딱 만났어. 했을 때.
첫 마디 선생님한테 이제
선생님한테.
어머니! 그러고 왔어.
음 어머니
어머니, 이거 어디서 없어졌네요. 그러면.
이런 거 보면 T인데.
어, 나도 그냥 선생님 막 많이 놀라셨죠 이랬을 것 같은데 비슷했을 것
<laughs>
어, 음.
같아. 어, 근데 막 선생님한테 막 화를 내진 않았을 것 같은데? 언니는?
너는? 나는 어디 있을 거예요. 그랬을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잘 맞아.
보자마자.
어디 있을 거예요?
어, 선생님 어디 있을 거예요? 저 밖에 있는데 안 봤거든요.
괜찮아요. 어, 어, 어.
어디 있을 거예요. 왜냐면 서준이 행동 반경이 빤하니까 나는 어, 그러니까 예측이 안 된다 그러면 나도 조금 어, 그랬을 것 같긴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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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서준이가 예측이 안, 난 서준이가 예측이 안 돼.
너같이 반응했을 것 같긴 해. 예측. 어, 난 돼.
건우도 예측 안 돼.
어.
어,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느낀 서준이는, 그러니까 바운더리가 엄청 넓진 않아.
응, 응.
맞아,
그래, 그래, 그래.
사실은.
어, 어.
근데 서준이는 한 번씩 크게 넓거든.
맞아.
어.
얘는 뚫고 나가.
건우는 없어.
<laughs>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
바운더리가 뭐야?
노는데, 노는 얘가 좀 보고 있으라서 보고 있어. 계속 보고 있었어.
응.
어? 계속 가네? <laughs> 계속 가네?
설마 더, 더, 더 넘어가진 않겠는데
계속 가네? 민지가 다다다다다.
민지 쫓아갔어.
그래, 그렇게.
야, 계속 가더라.
<laughs> 계속 가더라, 뭐야. 그러니까 이게,
어.
이게 달라.
어, 달라, 달라.
아, 달라, 달라.
너무 달라.
달라. 어.
서진이랑 건우는 이미 나가는 거다 돌담 위에 올라가 있을 거다, 아마.
뭐, 위험 인지가 안 돼. 어, 어. 뭐 차, 차에 대한 것도, 맞아.
근데 안 할 거라는 건 알고 있거든? 옛날 기억이 그 잔상이 계속 남아.
음,
그러니까 컸는데, 컸는데 엄마는 이제 옛날 그 기억을
그래서, 어.
맞아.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오늘도 선생님 연락 왔더라고.
음.
내일 서준이 발표하거든? 지금 선생님 삼 년 됐다고 옷을 잘 입어요. 이렇게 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애가 이제 자라면서 음, 큰 거지.
내 우는 거 아니야?
너 울었어? 너도 울었지?
안 울어.
나 못 울었지.
왜? 나 티라니까? 울음 나온다 그랬는데 울음이 안 나오던데? 정작 난 언제 울었냐면은 엊그제 서진이랑 다문화 체육대회를 놀러 간 적이 있어.
어, 어, 어.
풍호 태권도인가?
응,
거기 가가지고 애들이 그 음악에 맞춰서 품새를 막 하는 거야.
오,
서진이랑 구경하고 있었거든? 근데 서진이는 이제 시각 추구하는 것 같았고 내가 그거 보는데 아무도 안 울어. 그 집 부모도 아니야. 마마도 엄청 울었다?
왜?
그 품새를 하는데 지금도 딱 눈물이 날 것 같아.
응.
왜?
그냥 그 애들이 너무 잘하는 거야.
아.
너무 잘해서 눈물이 났다고?
아니, 내
너 또 티소리 듣는다, 너. <laughs> 이러다가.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아니, 알잖아.
에프처럼 행동해.
아우, 그랬어.
아는데, 아니야. 우리 사실은 다 아는데, 우리 다 아는데 확인하는 거야, 지금.
어, 어, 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너가 그거 보고 그렇게 서진이가
음,
그래,
못하니까 운 거지.
음.
그래.
그지? 우리 애는 할 수 없다는 것 때문에 운
그러,
우리 애가 잘해, 저렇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래서.
거잖아.
어, 둘이 지금, <laughs> 아니, 둘이 표정이 지금, 맞지?
그지? 알아.
맞지?
아, 아는데 왜 우냐고 물어본 거야.
<laughs> 너무 잘하더라고. 내가 생각했던 이상적인 일곱 살 남자의 그거인 거야.
음. 그래, 알아.
근데, 와, 눈물이 좀 멈춘 줄 알았는데 최근에 그거 보고, 아, 박수치고 잘한다 이러고 나 혼자 뚝, 뚝, 뚝 그리고 서진아, 엄마도 태권도 보내고 싶다. 그래서 눈물 툭, 툭 흘리고 있었는데 좀 눈물 나더라.
어, 아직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나 보다.
그래. 맞아.
어, 아직도 그러니까 수영이 덜 됐나 봐.
아직 장애 수용이 안 됐다.
음,
그러니까 그게 있다? 생활 연령이 이제 차서 잘하는 것도 있는데 뭔가 이렇게 하나씩 해내갈 때마다 그 희망이 아예 끊기지 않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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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더
음.
음,
그러니까 어.
<laughs>
<laughs>
그럴 수 있겠다.
언니 그거 아니잖아, 로. 난 방금 전에 <laughs>
아니, 나는, 나는 모르겠다. <laughs>
아, 계란을 못 먹었는데 계란을 먹기 시작하고 진짜 나는 제가 어렸을 때 뭐 덧셈을 하겠냐, 얘가 미로찾기를 하겠냐, 신발을 신겠냐, 뭐.
음, 음,
근데 이제 생활 연령이 차면서 조금씩 하나씩 해가는 걸 보면서 그러니까 욕심이 나니까 또 자괴감이 들고 계속 이게 그 굴레인가 봐.
어,
어, 수영이 안 되는 게 맞나 봐.
음, 음,
음. 음. 그건 알아. 이거를 벗어날 수 없다는 거는.
음,
음,
근데 또 조금씩 조금씩 성장을 라도 하니까
음. 어.
음,
더 성장할 수 있을 거야.
그런 기대, 어, 기대감이랑 또 하지 못한다는 데서 오는 그런 자괴감?
더 할 수 있을 거야. 어, 어, 어,
음,
이게 엄청 상충을 요즘에 더 많이 하는 것 같아. 예전보다 희한하게 더 많이 해.
음, 음, 음.
우리 아이는 이거다라는 걸 알고 있지만 음.
음,
예전보다 근데 좀 더 약간 이러지 않았어?
음,
근데 지금 점프 안 해?
나 점프하는 걸 하- 최근에 못 봤어. 한 번도 못 봤어.
오.
음.
아, 저게 누구야? <laughs> 삼 초 있다, 삼 초 있다가 점프하면 건우다.
점프해!
<laughs> 저 멀리 누구, 누구야?
근데 언니 점프력이 남달라.
그니까, 끝까지 뛴다니까.
앉았다가, 앉았다가
어,
내 맨날 그래.
뛰잖아.
어.
이만큼 뛴다.
뭐 상황 뭐 추론해서 공감을 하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순서 같은 거.
응, 응,
서진이가 지금 그거를 하고 있거든?
응, 응, 응,
근데 나는 그게 너무 좋아. 이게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유리, 뭐 유리가 깨져 있고 친구가 피가 나 있는 뭐 이런 그림, 그림이고 울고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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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메인 카드야. 그러면은 밑에 카드 네 개가 더 있어.
응,
한, 한 사진은 막 친구를 놀리고 피 흘리는 친구가 놀리고 있고, 한 친구는 뭐, 어, 괜찮아하는 이런 사진이 있고, 한 친구는 뭐 이거를 주워주는 친구가 있고, 뭐 한 친구는 뭐 그냥 지나가는 친구가 있고 그래.
응. 괜찮아 하고 있고.
근데, 근데 나도 좀 헷갈려 이게.
넌 팀이니까.
왜냐면
어, 깨졌네. <laughs> 빨리 치우자. 가 일 번인 거고.
그, 어, 맞아, 맞아.
나는 괜찮아가 일 번인 거고.
어, 맞아. 맞아야. 진짜야.
나는 어.
진짜야. 어, 진짜야.
야, 너 흰자 너무 많이 보여.
괜찮아. 이렇게 손 이렇게. 어, 어. <laughs> 아니, 근데 진짜야. 그 내가 이게 색, 이게, 어, 어, 나, 어, 나는 그게, 아, 치워야 되는 게 먼저인데, 여기는 공감이 먼저라서,
그지? 빨리, 빨리 치우자. 응, 붕대 감아주는
상처를,
붕대 감아주는 게 일 번이더라.
게. 응.
일 번이거든.
어, 정답 있어, 그게?
그게 정답이야.
아, 정답이야.
그게 정답을 치워줄.
이렇게 도, 어, 치워, 괜찮아요 하면서 이렇게 해주는 거.
괜찮아요? 이게. <laughs> 그게 일 번이지.
어, 어.